안녕하십니까. 지금 어제 이제 수집해온 이제 고물 이제 정리 작업을 하고 있는 중에 여러분들한테 또 소개시켜 드릴 내용이 있어서 잠시 카메라를 켰습니다. 저 늘상 일상 하는 일인데, 여기 이제 이렇게 보면은 전기공사 과정에 이제 이렇게 전기공사라든가 이렇게 하면은 이제 집을 수리한다든가 하면은 이게 콘센트가 이렇게 뜯어내죠. 벽에 있는 거 이런 거, 벽에 이렇게 붙었는 거 이렇게 뜯어내면은 이 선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나왔는데 아마도 이제 벽 속에 들어있는 막 전선의 대부분은 이 사람도 이제 전기공사하는 사람도 알죠. 이런 구리선은 가지고 갑니다. 예, 가지고 가고 이제 이 공사하다 보면 이 짜투리선이 나옵니다. 이게 이런 거는 이제 미처 가지고 가지 못하고 이제 버려 놓는데, 이런 건 이제 종량제 봉투 안에 이제 이렇게 버려 놓습니다. 이렇게. 예. 그래서 제가 이거 쓸만한 거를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가져왔는데 보면은 이렇게 이제 가정에 이제 배선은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굵죠. 이렇게 가정에 220V 전선이 있지 않습니까? 예. 이 벽 속에 들어가는 전선 이 보면은 굉장히 두껍고 굵습니다. 이게. 예. 이런 거는 이제 추출하면은 아주 이제 구리가 이제 상동에 속합니다. 아주 상급에 속한다는 거죠. 굵고 순도가 높다 이게. 예. 가격을 많이 쳐줍니다. 이게 굉장히. 그래서 이런 전선이 좀 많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이런 게 보면은, 예. 짜투리 전선이 제가 이거 추출했는데 이렇게 많습니다. 이게 이거는 잡선이 아닙니다. 잡선이 안 돼가고 제가 이제 전선 탈피기를 이제 장만하면은 이거 이제 전선을 추출할 겁니다. 이게. 이런 거 가정용 배선 있지 않습니까? 이 콘센트에 들어가는 이 콘센트에 빠지는 선 있지 않습니까? 여기 보면은 이게 콘센트에 빠지는 선 이런 게 보면은 이렇게 있죠. 굉장히 굵죠, 이렇게. 그리고 이게 안에 선이 뭡니까? 피복을 벗겨내면 선이 굉장히 무겁고 굵습니다. 이게. 예, 무게감이 많이 나간다는 거죠. 이걸 오늘 정리를 해가지고 하려고 이렇게 주워왔습니다. 이게. 예, 거의 구출했죠. 이게 거의 뭐 종량제 봉투 안에 전부 다 버려져 있는 걸 갖다가 안에 보니까 이제 대부분이 이제 이 작업하시는 분이 이제 전선에 대해서 뭐 이렇게 아시는 분인데 가져가죠. 이게 굵은 선은. 예. 이런 꽈배기 선이라든가 이런 거, 동선 이런 거는 다 가져가고 이 짜투리 선 이런 거는 다 버려놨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 안에 보니까 뭐 인터넷선 같은 거라든가 뭐 케이블, 뭡니까, 동축 케이블 같은 거 아주 못 쓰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건 다 버려져 있고, 옛날 TV 케이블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건 버려져 있고, 요런 것도 버려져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가 쓸만한 거는 골랐습니다. 여기 뜯어보면은 굉장히 이제 안에 쓸만한 것들이 많습니다. 제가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 개만 보여드릴게요. 일단 얼마나 쓸만한 게, 이제 이런 건 플라스틱이지만은, 자, 여기 선이 그래도 이런 선들이 이게 흐물흐물한 선이 아닙니다. 굉장히 안에 구리가 굵고 무게가 많이 나갑니다. 이게 뜯어보면은. 자, 여기서 한 개를 분리해 볼게요. 제가 안에 또 여기에 보면은 또 쓸만한 것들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안에. 이런 걸 횡재하는 겁니다. 이런 게 바로 횡재한다. 보통 이런 걸 보통 보면 막 버리죠, 이렇게. 예. 하여튼 가정집에 공사한다든가 이런 거는 눈여겨봐야 됩니다. 그 공사하는 집에 쓰레기 봉투 같은 데는 눈여겨봐야 됩니다. 쓸만한 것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게. 우리가 이사하는 집이라든가 공사하는 집, 그런 집은, 그런 데는 좀 눈여겨봤다가, 예, 가져오면 됩니다. 자, 요런 데 보면은, 자, 보시면은, 예, 요렇게 신주가 나오죠, 또. 예, 신주가 나오지 않습니까? 이렇게 신주가 나오고요. 예, 이게 이제 그냥 가느다란 신주가 아닙니다. 이 가정용 콘센트 벽속에 들어가는 이 콘센트에는 이 신주가 아주 실합니다. 이렇게 실하고요. 이런 거 버리실 때도 이제 이 안에 이제 스프링 있지 않습니까? 요거를 스프링을 제거하고요. 스프링도 이거 다 돈입니다. 이거. 스프링을 제거하고요. 그래서 스프링을 제거하면은 요건 플라스틱이지 않습니까? 예, 재활용하죠. 버릴 거 없죠, 이제 그러면. 그러면 이제 요 철이 나오고요. 또 벗겨 놓으면은 플라스틱 놓으면서 안에 이거 보십시오. 안에 보이십니까? 예, 여기 신주가 집어내면은 상당히 또 신주가 나오죠. 이렇게. 예, 신주가 나오고요. 안에 또 이쪽에도 신주가 이렇게 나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요걸 빼면은 구리가 이제 구리선이 나오겠죠. 이제 구리를 이제 한 개라도 안 다치게 뭡니까 빼려면 요걸 먼저 빼주면 됩니다. 요걸. 예, 요렇게 떨어지죠, 금방. 이렇게 떨어지지 않습니까? 이렇게 한 개. 이 구리 한번 보십시오, 안에. 예, 이 가정용 배선은, 예, 굉장히 구리가 실합니다, 이게. 예, 최상급입니다, 이거. 예. 자, 우리가 보통 선풍기라든가 뭐 우리가 지금 모타에서 캐는 거 있지 않습니까? 전자제품에서 캐는 그런 것들은 하동에 속하지 않습니까? 모타에 놓는 거는 하급입니다. 그런 거는 한 킬로에 8,500원 같지만 이거는 10,000원 정도 합니다. 예, 요런 구리는. 또 무게감이 상당하고요, 이거는 또. 이래 보면은 이게 물렁물렁한 구리가 아닙니다. 이게 딱딱합니다, 이게 구리가. 예. 자, 그래서 이렇게 캐면은, 이렇게 하면은 여기 또 나오지 않습니까? 이거는 아마, 예, 이거는 철이죠. 이건 철이고, 이걸 빼면은, 예, 자동으로 이게 나옵니다. 이게. 자, 나오죠, 이렇게. 자, 이게. 자, 이건 플라스틱 나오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 이 구리를, 보십시오, 이게.
예. 일반 얇은 구리하고는 다르죠. 굉장히 굵죠, 안에. 예, 이게 이제 220V 안에 그 가정 내선입니다. 예, 주로 이제 벽 속에 들어가는 선이죠, 이게. 벽에 들어가는 선. 굉장히 굵지 않습니까? 요거는 이제 잡선이 아닙니다. 요런 건 내가 모아놨다가, 예, 요거는 전선 탈피기 들어오면은, 예, 제가 지금 준비 중인데, 지금 전선 탈피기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좋은 거 안 사고요. 지금 한 중국제, 알리익스프레스 가는 중국 그 사이트 있지 않습니까? 뭐 중국 사이트인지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간에 알리 그 들어가서 보니까 한 배송비까지 해서 뭐 한 15,000에서 20,000원 사이 하던데, 그 가장 값싼 거 그거 해가지고 한번 실험용으로 한번 해보고, 예, 그게 이제 정 안 되면은, 예, 좀 좋은 걸로 그렇게 돈 모아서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일단 그걸로 한번 해보고, 예, 양이 많지 않으니까 뭐 좋은 거 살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선이 많이 오지 않습니까? 벌써 6가닥 나오네요. 이렇게 6가닥 나오고. 그래서 이거 또 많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여기 보면은 여기도 매는 똑같은 거 또 있네요. 이렇게 있고요. 여기 보면은, 자, 여기 보십시오. 이 가정용 예선에 들어가는 거는 이게 이제 아마 벽 속에, 예, 이 벽 속에 들어갔다 놓은 겁니다. 이게. 예, 여러분들 벽을 뜯으면 이런 선이, 굵은 선이 안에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안에 이렇게 박혀 있습니다. 선이. 그래서 뜯으면은 하나하나 뜯으면 또 이런 부산물들이 신주가 많이 놉니다. 그래서 요걸 내가 뜯어가지고 요거 작업해 가지고 또 한번 마무리 영상에서 한번 어느 정도 양이 나오는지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예, 작업을 마쳤습니다. 예, 마쳤는데 상당히 많이 나오네요, 이거. 예, 버릴 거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여기에 플라스틱은 버릴 거가 전 1도 없습니다, 이거. 예. 이거 플라스틱 있지 않았습니까, 이거. 이렇게 깔끔하게 하면은 뭐 이거 전부 다 뭐, 예, 재활용되는 플라스틱이니까. 플라스틱 나오고요. 그 다음에 철, 나사를 제외합니다. 나사는 뭐 이렇게 별도로 빼놨고요. 그 다음에 신주, 요 안에 뭐 신주가 떨어져 없는 부분도 있고 하니까 신주도 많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구리, 이야, 구리 엄청납니다. 예. 구리 이게 보통 구리가 아닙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예. 구리 한번 보십시오. 이게 양이 엄청나죠, 이게. 이게 이제 벗기면 수율이 보통 일반적으로 잡선은 수율이 별로 안 납니다. 안에 가느다란 선이고 바깥에 전부 다 뭐 고무로 돼 가지고, 예, 무게로 따지면 수율이 뭐 그거는, 예, 만일에 뭐 겉에 이제 비닐이 8이면은 안에 구리가 2 아니면 1, 예, 9대 1이나 뭐 일단 8대 2 정도인데, 이거는 거의 뭐, 제가 보기에는, 예, 오히려 거꾸로 구리 양이 오히려 그 뭡니까, 밑 끝에 비닐보다는 많습니다. 이게 거의 뭐 7대 3 정도로 굉장히 수율을, 나중에 이것도 한번 콘텐츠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걸 이제 이렇게 나중에 이제 폐전선 살피기 오면은 요걸 무게를 재가지고 또 구리를 추출해서 또 무게를 순수 구리 무게를 재면은 아마 어느 정도의 수율이 나오는지 나오겠죠. 그런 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요거는 모아놓을 겁니다. 그걸 대비해서. 예. 자꾸 콘텐츠를 대비해서 모으고 있습니다. 그러고 요거 여기도 있죠. 예. 가정 내선 요거만 이만 나옵니다 지금. 예, 이 정도 같으면은, 벗겨 놓으면 상당하겠는데요. 예. 그리고 이런 거 눈여겨보고, 예, 제가 이제 이게 버려놨는데, 아마도 이제 인테리어 공사하는 한다든가 건물 이제 이렇게 철거 작업 한다든가 하는 사람은 안에 큰 선은 다 가지고 갔겠죠. 그 사람들도 뭐 그 수입이 되니까 가지고 가는데, 이 가지고 가는데 이렇게 또 짜투리 선이 있습니다. 이런 거 짜투리 선 같은 경우에는 일일이 이게 저같이 이렇게 채취하기 현장에서 힘들잖아요. 그죠? 이렇게 또 플라스틱 이런 걸 일일이 가서 하나 다 뽑아 가지고 이것도 분리해야 되니까 뭐 버려놨는 요런 것은 가져와서 이렇게 채취하면 또 수입이 발생합니다. 이게 눈여겨 보시고 이런 것도 수입이 되니까, 예, 가져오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도, 예, 남이 이제 이렇게 쓰레기로 버려놓은 것을 갖다가 이렇게 가져와서 또 한번 자원을 한번 채취해 봤습니다. 여러분 많이 나오죠? 이렇게 많이 나오고요. 또 신주도 나오고 하니까 버릴 거 일도 없습니다. 이렇게 전부 다 플라스틱 재활용되고, 그렇게 이게 만일에 이제 그래서 이제 이 정도 양이 쓰레기 봉투에 담겨 있었거든요. 쓰레기 봉투에서 가져가서 땅속에 묻히면은 이 자원은 얼마나 자원 낭비입니까? 환경오염도 심한 환경오염도 되고, 플라스틱 광고는 말씀드렸다시피, 뭐 수만 년 수천 년이 흘러도 이거는 분해가 안 됩니다. 자연적으로.
예. 그리고 이런 구리라든가 이런 철이라든가 신주라든가 이런 구리들이 땅속에 묻히면은 얼마나 자원이 낭비입니까? 이걸 이제 추출해 가지고 다시 구리선이 되고 산업 기계라든가 전자제품에 들어가고 이렇게 자원의 선순환이 되잖아요. 그죠? 그런 점에서 보면은 이게 굉장히 중요한 역할입니다. 도시광산이라고 하는 게 이게. 이게 한 개인 개인이 이런 도시광산, 도시광부라는 그런 마음으로 일을 한다면은 환경보온도 되고 자원도의 선순환도 되고 수입도 창출하고 여러 가지 일석삼조, 사조의 이 효과를 볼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 자부심을 갖고 또 그런 어떤 뭡니까, 좋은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